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지나간 한 주간의 삶을 믿음의 눈으로 잘 돌아보시고 또 내일 우리에게 주어질 거룩한 주님의 날을 더 잘 준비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멜산의 승리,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습니다마는 갈멜산의 승리 이후에 엘리야에게 찾아온 것은 이세벨의 반격이었습니다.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반격이 아니라 엘리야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아주 강력한 반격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그 정도의 영적인 대승을 거둔 사람이라면 이세벨 와봐 와봐 까짓것 뭐 이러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좀 실망스러운 거예요. 엘리야에 대해서. 엘리야의 반격을 딱 맞닥뜨려가지고 엘리야가 한 일이 뭐냐? 이세벨의 반격을 딱 맞닥뜨려서 엘리야가 한 게 뭐냐? 도망가는 겁니다. 목숨을 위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위기에 직면한 엘리야는 호렙산으로 달려갑니다. 엘리야가 호렙산으로 향하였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호렙산으로 달려가는 도중에 지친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엘리야에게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주시며 기운을 북돋아 주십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는데도 많은 생각이 제 머릿속에, 제 가슴속에 막 이렇게 그냥 막 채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어찌 보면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면서 엘리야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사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저보고 석사교회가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교회고 또 교인들도 많고 또 장로님들도 훌륭한 분들이 많고 또 조금 다른 각도에서 말하면 좀 대단한 분들도 많고 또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말하면 센 분들도 <laughs> 많아서 손 목사 힘들지 않냐? 그래요. 근데 어떨 때는 힘든 줄을 모르는데 어떨 때는 뭐 그냥 힘들 때도 있어요. 그냥 힘들 때도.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진짜 좀 다 좀 이렇게 그냥 나 몰라 그러고 그냥 무책임하게 그냥 어디를 휙 도망가고 싶을 때도 좀 솔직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야의 마음이 요만큼은 이해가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성경을 읽다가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엘리야가 이세벨의 반격을 받으면서 딴 데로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호렙산, 하나님의 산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도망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위대한 예언자라고 그렇게 성경 안에서 꼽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구나. 여기에 있는 거구나. 딴 사람들 같으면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혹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여서 정말 자기를 위해서 요즘식으로 말하면, 군대식으로 표현하면 빵카를 지어놓고 그 속에 비상식량 다 챙겨놓고 그 속에 들어가서 꽁꽁 숨는 게 맞을 텐데, 엘리야는 하나님에게 도망을 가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살다 보면 인생에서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왜 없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고 이 현실을 피하고 싶고, 아, 내가 여기 계속 있으면 꼭 죽을 것 같아. 혹은 죽지는 않아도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지진 않아도 병이 생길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좀 어떻게든지 간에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부부 생활을 할 때도 그렇고, 자식을 키울 때도 그렇고, 가족들이 모여서 뭘 할 때도 그렇고, 어떠한 생업을 위해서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인간관계 속에서도 그렇고, 그럴 때 있단 말이죠. 그런데 바로 그러할 때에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겠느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바로 하나님 존전, 하나님의 거처, 하나님이 계시는 곳 앞으로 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참 잘했던 사람이 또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다윗이었어요. 다윗. 다윗처럼 시련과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거를 다 이겨냈거든요. 극복했거든요. 그 비결이 뭐냐? 힘들고 어려울 때 다른 사람 같으면 엉뚱한 데로 좀 피난도 할 법한데 다윗은 죽어도 하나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죽어도 하나님 앞으로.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실망스럽기도 해요. 아니, 갈멜산에서의 그 대승을 거둔 위대한 선지자가 아합의 부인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왕비가 엘리야의 목숨을 거두겠다고 반격을 해오니까 겁을 먹고 도망을 쳐. 에이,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고 실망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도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엘리야가 하나님에게 도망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쫓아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어떤 문제가, 어떤 힘겨움이 우리의 삶을 공격하고 우리의 나가는 인생길을 가로막게 될지 우리는 솔직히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에게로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로. 자, 근데 그렇게 호렙산으로 향하는 도중에 엘리야가 지쳐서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서 그 엘리야에게 숯불에 구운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고 기운을 북돋아 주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기운, 그 기운은 엘리야가 호렙산에 도착하고도 남을 만한 그런 기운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는요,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엘리야에게 떡을 먹이고 또 물을 마시고, 그리고 엘리야가 지쳐 쓰러져 있으니까 제가 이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어렸을 때 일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아파가지고 몸살이 심해가지고 막 이렇게 앓아 눕고 있으니까 어머니가 와가지고 머리를 짚고 머리를 쓰다듬고 열나는 부분을 이렇게 만져주시고 몸을 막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러면서 아유, 우리 학균이 빨리 나야 되는데 우리 아들 열이 내려야 되는데 막 이렇게 쓰다듬어 주셨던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천사가 지금 엘리야를 그렇게 쓰다듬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야, 이렇게 힘없이 누워있으면 어떡하니? 엘리야야, 힘을 내라, 힘을 내라. 그러면서 쓰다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피할 때 하나님에게 나오면 하나님이 그렇게 엄마 손길과 같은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만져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기운을 북돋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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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천사가 엘리야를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엘리야를 일으켜 세워서 물도 마시게 하고 떡도 먹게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염려하노라.
너 지금 왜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어? 로뎀나무가 목적지가 아니잖아. 왜 여기서 누워서 이러고 있어? 여기서 쓰러져 있으면 안 되지. 네가 처음에 이 광야길을 출발할 때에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잖아. 거기까지 가야지. 힘을 내서 가야지. 하나님 앞에까지 가야지. 그러면서 힘을 북돋아 줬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 이 말씀은 어떤 사명이나 임무의 완수를 못할까 봐 염려한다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셔요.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엘리야의 발걸음, 하나님에게 가는 그 발걸음이 중도에 멈춰지면 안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문제가 늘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많은 어려움이 때로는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 그거를 느낄 때가 많죠. 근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엘리야처럼 하나님에게 가는 발걸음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가지 못할까 봐 염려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발걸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발걸음이 딴 데로 새서도 안 되고 돌이켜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갈 길, 그 갈 길이 뭡니까? 하나님에게 가는 길이에요. 하나님에게 가는 길. 어떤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그 모든 문제를 다 가지고 하나님에게 가는 겁니다. 문제를 향해서 가면 죽는 거예요. 문제를 향해서 달려들게 되면 문제에 함몰돼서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큰 문제가 있어도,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그걸 가지고 하나님에게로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닙니다. 어떤 힘 있는 그러한 권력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떤 탁월한 지혜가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로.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우리의 삶이 망가지거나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에 그러한 실패나 그러한 정말 우리가 돌이켜 생각해 볼 때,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어 하는 그런 큰 후회가 있을 만한 그런 일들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이 그 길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가면 되는데 하나님에게 가지 않고 하나님한테 가다가 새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오면 이거 해결할 수 있어. 이거는 이러이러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해. 여기에는 물질이 필요해. 여기에는 권세가 필요해 해가지고 하나님에게 가야 되는데 딴 데로 새는 거예요. 혹은 하나님에게 가다가 그냥 로뎀나무 아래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천사가 엘리야에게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염려하노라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엘리야는 용기를 내고 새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음식과 물로 힘을 얻기도 했겠지만 엘리야는 천사를 통해서 그에게 전달된 하나님의 격려로 힘을 얻고 40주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자리, 기도하는 우리의 자리가 한편으로는 로뎀나무 아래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냥 앉아있는 걸로, 여기 앉았다 가는 걸로 만족하면 안 돼요. 바로 이 자리가 호렙산을 끝까지 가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또 다른 출발점이 되고, 그래서 거기까지 영적으로 깊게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우리가 예배드리는 자리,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고기잡이를 하실 때에도 그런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밤을 새가지고 정말 고생하면서 고기잡이를 했는데 빈 그물로 빈 배로 돌아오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우리가 믿음 생활을 나도 모르게 자꾸만 피상적으로 하기가 쉬워요. 겉핥기식으로 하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셔요. 조금만 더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지요. 여러분, 세계적인 유명한 선수들이나 혹은 어떤 기록을 내는 사람이나 혹은 위인이라고 인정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물론 탁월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우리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한 걸음 차이예요. 한 걸음 차이. 보통 사람은 여기서 힘들어서 아, 더 이상 못 가, 더 이상 못 가 이러고 주저앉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 위대하다는 말을 듣는 사람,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들은 아, 나는 여기서 더 이상 못 가. 그런데 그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한 걸음만 더 가서 쉬자 이러는 거예요. 한 걸음만 더 가서 쉬자. 여러분, 옛날 우리 한국 교회는 바로 이 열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조금만 더 깊은 데로 들어가 보자. 근데 요즘은 우리가 그렇게 안 해요. 그리고 너무 모든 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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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할 여유를 갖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의 깊은 곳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세요. 성경 말씀을 읽을 때도 그냥 분량 채우려고 할 게 아니라 많이 못 읽어도 조금만 더 말씀을 깊게 묵상하시고, 호렙에서 하나님을 만나야죠. 로뎀나무에서 끝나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로뎀나무에서 끝날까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만지고 어루만지고 우리를 토닥여주고 우리에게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주고 그러면서 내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걱정된다. 힘을 내라, 일어나라, 다시 한번 도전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주님의 마음, 그런 우리 주님의 격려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잠시 더 살펴보면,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이제 로뎀나무에서 출발해서 호렙산에 도착해서 굴 속에 들어간 엘리야에게 이번에는 하나님이 물어보셔요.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 말씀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말씀이에요. 한편으로는 너 지금 여기 있을 게 아니지 않느냐? 너는 지금 이세벨 앞에서 나의 사람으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도 있고, 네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었던 너의 그 마음을 내가 안다 하는 그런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 앞으로 너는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하는 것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것을 이런 말로 바꿔보았습니다. 영적 좌표, 영적 좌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는 거지요. 우리가 여기에 있든 일터에 있든 집에 있든 혹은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물어보셨던 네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이 말씀에 우리는 대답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지쳤을지라도 하나님, 제가 지금 너무너무 지쳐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격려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혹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합당하지 못한 곳에 있을 수도 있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람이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네가 왜 여기에 있느냐? 그럼 그 말씀을 듣고, 아, 지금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구나. 그리고 그 자리에서 빨리 믿음으로 벗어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 걸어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존중해 주시고 우리와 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관계를 형성함에 있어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에 우리가 응답하지 못하고서는 관계 형성이 안 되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내가 너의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염려하노라 하고 우리를 걱정해 주시고 또 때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때로는 우리를 격려해 주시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네가 왜 여기에 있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으시면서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어디에 있다 하면은 거기에 왜 있어야 하는지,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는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하는 것들을 고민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는 어떤 로뎀나무를 지나서 호렙까지, 하나님까지 달려왔습니까? 혹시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라고 물을 때 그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 우리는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가 정말 입도 뻥끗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 때 우리에게 위로의 말을 주시고 격려의 말을 주시고 깨달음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북돋아 주시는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일으키셔서 로뎀나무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으로 달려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왔더니 너 지금 왜 그래? 너 지금 여기까지 왜 왔어? 너의 문제가 뭐야? 라고 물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다시 용기백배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